평화방송 미사를 시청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6월은 예수 성심 성월입니다. 특히 방송으로 이 거룩한 미사에 참여한 모든 이들에게 예수 성심의 무한한 은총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사제의 축복과 인사를 전해드릴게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빕니다. 고린토 후서 13장 13절의 말씀으로 축복의 인사를 올렸습니다. 오늘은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 대축일 미사로 봉헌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는 신비로서 그리스도인의 믿음과 삶의 핵심적인 신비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른 모든 신앙의 신비의 원천이며 다른 신비를 비추는 빛입니다. 가장 근본적이고 본질적인 교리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 우리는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첫 번째 신앙 고백은 세례 때 이루어지고 신경은 세례 신앙의 고백이 됩니다. 세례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베풀어지기에 세례 때 고백하게 되는 신앙의 진리들은 삼위일체의 세 위격을 중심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먼저 성부와 성자와 성령에 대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요구하는 세 가지의 질문에 믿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제가 여러분 모두에게 이 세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서도 믿습니다 라고 소리내어 고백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까?
믿습니다.
두 번째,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심을 믿습니까?
믿습니다.
세 번째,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습니까?
믿습니다.
네, 모두